네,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이일 오늘 중국 데일리 중국 뉴스 브리핑 백육십팔 번째 브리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덟 가지 소식 네, 간단하게 브리핑 드리면 어, 미국이 기후변화는 중국과 협력하려고 하고 있네요. 예, 케리 특사가 곧 방중한다고 합니다. 중국이 알리바바에 삼조 원대의 벌금을 매겼습니다. 반독점 역대 최대 예, 벌금이 되겠습니다. 중국은 지금 그 마윈이 세운 명문 경영대학원까지 문 닫게 할 그런 위험에 처해 있다고 하고요. 반도체 부족 사태가 중국의 전자제품 가전 부문까지 예, 타격을 입히고 있다고 합니다. 코로나가 바꾼 Z세대의 화장품 소비생활 알아보겠고요. 중국의 아, 디디추싱이 미국 에스이씨에 IPO 신청서를 제출했다고 합니다. 어, 액토즈 소프트가 미르의 전설 투가 주-, 어, 새로 중국에서 한 계약은 위법이라고 하면서 위메이드와 또 법정 공방을 벌이고 있습니다. 마지막은 반중국 반독재 밀크티 동맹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첫 번째 소식은 그 현지 시간으로 십 일 워싱턴 포스트에 따르면 케리 특사가 어, 십이 일로 시작되는 주, 이번 주죠. 예, 이번 주에 중국 상하이를 방문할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조 바이든 행정부 들어서 어, 고위 당국자가 중국을 방문하는 건 처음이고요. 케리 특사가 시에지엔화라고 하는 기후비, 어, 중국의 기후변화 특별대표 등 아, 당국자들과 만날 계획이라고 합니다. 케리 특사의 중국 방문은 미국이 미 알래스카주의 앵커리지에서 고위급 회담을 열고 난타전을 벌인 지 한 달이 못 돼 진행되는 것이고요. 중국과 경쟁하고 대립하면서도 어, 기후변화 등에 대해서는 협력지대를 찾겠다는 바이든 행정부의 대중 기조가 반영된 행보로 보입니다. 어, 그리고 존 케리 특사의 중국 방문은 인도와 방글라데시에 이은 아시아 순방의 일환이기도 합니다. 일단 한번 온 김에 여러 국가들을 보는 의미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 소식은 주말에 뭐 많은 분들이 그 많이 놀라셨을 것 같은데, 어, 알리바바가 지금 삼조 원대의 벌금을 받았죠. 그래서 신화통신 지난 십 일 중국 반독점 규제기구인 시장감독총국, 제가 이 기관 꼭, 어, 눈여겨봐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시진핑 정부에서 알리바바의 온라인 유통에서 시장 지위, 지배적 지위를 남용했다는 이유로 백팔십이억 이천팔백만 위안, 우리나라 돈으로 약 삼조 천백억 원 정도의 벌금을 부과했다고 보도를 했습니다. 이천십구 년 매출인 사천오백오십칠억 위안의 사 퍼센트에 해당하는 금액이고요. 이천십오 년에 퀄컴에 부과했던, 어, 우리나라 돈으로 약 일조 사백억 원 정도의, 어, 역대 최, 어, 최고 벌금의 세 배에 달하는 금액을 좀 알리바바에 매겼습니다. 그래서 시장감독총국은 알리바바가 시장 경쟁을 좀 제한했고, 어, 자유로운 유통을 방해했고 상인들의 합법적인 권익을 침해하는 등, 어, 반독점법 십칠 조를 위반했다고 설명하고 있고요. 당국은 알리바바의 벌, 벌금과 함께 행정지도서를 보내서 경영진의 책임 이행, 그리고 내부 통제 강화, 입점업체와 소비자 권익 보호 방안 개선 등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은 지난 십일월에 플랫폼 경제 분야의 반독점 지침을 고시하고 알리, 뭐 텐센트, 메이투안 디엔핑 등 플랫폼 기업들에 대한 전면적인 규제 강화에 착수를 했죠. 그래서 알리바바에 적용한 양자택일 뿐만 아니라 빅데이터를 활용한 뭐 가격을 조작했다든지 소액대출 연계를 했다든지 등의 문제가 있다고 중국 당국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업계에서는 중국 정부가 대형 플랫폼 기업들에게 소비자 정보를 공유하라고 요구하는, 어, 그런 그 빅테크들의 영향력을 계속 견제하는 이런 그 기조를 이어가고 있죠. 그래서 알리바바 이후에 다른 기업들에게도 강도 높은 조치를 내놓을 수 있다고 지금 그 중국에서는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랑 관련된 기사인데요. 그 세 번째 소식은 마윈이 세운 학교죠. 후판대학교라는 경영대학교가 지금 문을 닫을 위기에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현지 시간으로 십 일 그 파이낸셜 타임즈의 보도에 따르면 후판대라고 해서 후판은 그 호반이라고 읽을, 읽을 수 있죠. 후판은 중국식 발음이고요. 그 우리나라식 발음으로 하면 호반인데, 그 항저우에 알리바바가 있고 항저우에는 서호라고 하는 중국에서 굉장히 유명한 호수가 있죠. 그래서 호수 주변에서 지었다고 해서 후판대인데, 지난달 말부터 시작할 예정이었던 올해 신입생들의 수업이 중단이 되었고요. 그래서 소식통, 소식통에 따르면 후판대의 이번 신입생들이 언제부터 수업을 받을 수 있을지 여부가 불투명한 상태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 사건에 대해서 파이낸셜 타임즈는 중국 정부의 압박이 마윈의 사업을 넘어서서 그가 관여한 다른 영역까지 확대된다는 의미라고 지금 분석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마윈은 이천십오 년에 자신의 고향인 항저우에 후판대라고 대학교, 그 대학원 대학교를 설립하고요. 총장을 맡았습니다. 그래서 마윈과 트래비스 칼라닉 우버라고 하는 창업자 등이 직접 강의를 하는 후판대는 지금 현재 중국의 어, 명문 경영대학교 반열에 올라 있는데요. 어, 후판대는 일단 재학 연한은 삼 년이고요. 어, 삼 년 동안 공부를 해야 되고, 학생들은 일단 그 자격 요건이 명확합니다. 회사를 세워서 삼 년 동안 법인세를 납부했고, 그다음에 최소 삼십 명을 고용해서 연매출 삼천만 위안, 우리나라 돈으로 약, 어, 오십억 정도의 그 매출을 올려, 올린 기업의 수장만이 입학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파이낸셜 타임즈는 베이징 고위 관료들 사이에선 이미 후판대가 현대판 독림서원을 연상케 한다는 평가가 일어나고 있다라고 보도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동, 독림서원은 십칠 세기 명나라에 저항하는 세력의 중심지였죠. 그래서 이런 그 독림서원이 한 번 더 그 현, 현대판으로 나오는 것이 아닌가라는 불안함 때문에 일부러 그 마윈과 함께 이 후판대학도 좀 제재를 하고 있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그 파이낸셜 타임, 어, 파이낸셜 타임즈는 소식통을 인용해서 중국 정부는 마윈이 후판대를 통해서 공산당에 대항할 엘리트 기업가들을 조직할 수 있다라고 보도, 보고 있다라고 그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예, 네 번째 소식은요, 반도체 관련된 소식인데요. 반도체 관련해서 뭐 니오도 갑자기 생산을 중단했다. 예, 여러 가지 자동차 기업들이 어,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런 어려움들이 단순히 비단 그 자동차 기업뿐만 아니라 그 백색가전 그 부문에까지 영향을 미치고 있다고 합니다. 어, 그래서, 어, 구일자로 홍콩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에 따르면 세계적인 반도체 공급 부족 사태가 중국 전자제품 가전 부문까지 타격을 주고 있다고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중국 대형 가전기업인 메이디그룹 같은 경우에는 발표문을 통해서 글로벌 반도체 부족 사태가 이어지면서 가전제품에 사용되는 반도체 가격도 상승하고 있다. 그리고 제조업계의 반도체 공급은 가전산업에서 압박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그래서 메이디 하면 조금 우리나라 분들한테는 생소할 수도 있지만 뭐 중국에서는 최대 백색 가전 업체이고요. 광동성의 그 광저우라는 도시 아실 텐데, 광저우 밑에 보시면 포샨이라고 해서 그 엽문, 예, 그 무술, 그 무술 대가로 유명하신 분이죠. 엽문이 어, 이소룡의 그 스승이기도 한, 예, 엽문이 태어난 곳이라서 포산이 굉장히 유명한 도시입니다. 이 포산시에 본사를 두고 있고요. 세계 최대의 가전기업이라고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냉장고, 세탁기, 뭐 에어컨 등을 주로 세-, 어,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전제품에 사용되는 반도체가 스마트폰이나 휴대용 컴퓨, 컴퓨터 등에 사용되는 것에 비해서 구조가 복잡하지 않은 것으로 알려져 있지만, 중국 가전제품 생산 차질은 전 세계 가전제품 시장에도 어, 잠재적으로 부정적인 영향을 끼칠 수 있을 것이라고 전문가들은 지적하고 있습니다. 아시겠지만 뭐 중국은 전 세계 에어컨과 티비의 삼분의 이가량을 생산을 하고 있고요. 전 세계 냉장고와 세탁기의 절반가량을 각각 생산하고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얼마 전에 티씨엘이라는 업체가 중국의 그 냉장고계 폭스콘을 인수하려고 예, 굉장히 그 많은 작업을 한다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어쨌든 그 반도체 공급이 짤, 딸리면서 그 가전제품 가격은 인상되고 있고요. 어, 중국의 대형 스마트폰 그리고 가전제, 가전제조를 하고 있는 샤오미 같은 경우에는 가성비로 굉장히 유, 유명한 그런 그 브랜드임에도 불구하고 일부 티비 제품의 가격을 인상을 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반도체 부족 사태가 어, 이 제조업 전반에 영향을 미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코로나가 바꾼 Z세대의 화장품 소비 생활. 예, 이 내용 좀 그 전해드리려고 하는데요. 그 아이루이라고 해서 아이리서치라고 하는 중국의 시장 아, 리서치 기관이 굉장히 좋은 보고서들을 많이 발간을 하고 있는데, 어, 이 아주경제의 기사는 아이리서치의 어, 코로나 이후에 중국의 Z세대, 예, 구십 년도 이후, 뭐 이천 년도 이후에 태어난 세대들의 화장품 소비 생활이 어떤지에 대해서 분석한 보고서를 인용해서, 어, 보도를 하고 있고요. 어떤 내용이냐면 중국의 Z세대로 분류되는 지오링허, 예, 구십 년대 출생자, 링링허, 예, 이천 년대 출생자, 이 집단이 화장품을 구매할 때 안정성과 효율을 가장 중요시 여기는 것으로 전해졌다. 이렇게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과거에는 꼭 안정성과 효능이 굉장히 중요한 어떤 그 구매 의사결정의 어, 중요한 요소들이 아니었는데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사태로 구매 결정 요인이 바뀐 모습을 볼 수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또 그 미용에 대한, 예, 외모에 대한 관심사가 바뀐 점도 주목을 하고 있는데, 그간 뭐 미백이라든지 잡티 제거에 관심을 뒀다면, 어, 이천이십 년 작년 코로나 원년인 지난해에는 클렌징, 예, 클린 뷰티에 조금 더 신경을 쓰는 모습을 볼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클렌징에 대한 링링호의 관심도는 지난 이천십구 년만 해도 십 퍼센트대에 불과했는데 지난해 사십 점 육 퍼센트로 크게 늘었다고 합니다. 반면 잡티 제거 관심도는 사십 대에서 사십 퍼센트대에서 이십육 점 사 퍼센트로 하락한 상황이고요. 그래서 중국 Z세대들은 그 화장품에 대한 어떤 편향도 많이 바뀌었지만 일단 구매 의사 결정을 함에 있어서 샤오홍슈 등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를 굉장히 많이 활용을 하는 것으로 나타났고, 이 외에도 오프라인에서도 쇼핑 비중이 굉장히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어, 그래서 아이리서치에서는 Z세대들이 온 오프라인 구분 없이 소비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고, 기업들은 결국 온 오프라인을 강화해서 Z세대의 입맛을 사로잡는 데 힘써야 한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예. 근데 뭐 여기서 조금 그 좀 더 이제 depth 있게 좀 보면, 보면은 그 뭐 샤오홍슈 같은 경우에는 이미 소위 말하는 시딩, 예, 바이럴 마케팅의 성지로 불리고 있어서 사실, 어, 소비자들이 실제로 여기 그 샤오홍슈 같은 그 플랫폼에 올라오는 리뷰 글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많이 참고해서 구매를 하는 편이죠. 왜냐하면 온라인에서 물건을 사려면 사실 저도 댓글 보고, 예, 구매평 보고 구매하는 사례가 훨씬 더 많은데요. 다른 사람의 실질적인 어떤 피드백을 들어보고 나랑 비슷한 상황이 있는지, 그리고 어, 그 사-, 그런 사람들의 피드백은 어떤지를 보고 물건을 사는 거는 당연할 겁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 오프라인에서 쇼핑 비중도 높은 것으로 나타났는데, 그 사실 엠지 세대가 실제로 오프라인에서 사는 그 쇼핑을 하는 그런 그 뭐랄까요 그, 어, 장소들이, 어, 기존에 우리가 생각하는 곳들이 아니고요. 제가 일전에 작년 연말에 한번 소개를 드렸었는데 온라인에서 잘 팔리는 물건만 모아놓은 그런 새로운 뷰티 편집샵들이 많이 생겼습니다. 중국에. 예, 작년 코로나에도 불구하고 매장 수를 백 개에서 이백 개씩 막 늘리는 그런 브랜드들이 있는데, 뭐 대표적으로는 더 컬러리스트나 와우 컬러 뭐 이런 그 뭐, 예, 브랜드들이 많이 있고, 기존에 우리가 그 뷰티 편집샵 하면 뭐 샤샤라든지 아니면 그 세포라 이런 거 많이 생각하시는데 엠지 세대는 그런 데 안 갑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이런 그 뭐랄까 우리나라 화장품 제조기업들의 마케팅 담당자가 참고를 할 만한 이런 기사 같은 경우에도 조금 더 depth가 있게, 예, 현실에 맞는 그런, 어, 내용이 좀 더 추가되었으면 그런 그 하는 좀 아쉬움은 있는 것 같습니다. 여섯 번째는 띠디추싱의 아이피오 신청서 제출 소식인데요. 현지 시간으로 구 일 야후 파이낸스 등에 따르면 최근 주관사로 골드만삭스와 모건스탠리를 선정한 디디, 띠디추싱이 아이피오를 통해서 수십억 달러의 자금을 조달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관계자들에 따르면 띠디추싱의 기업 가치는 많게는 칠백억 달러에서 천억 달러에 달할 가능성이 존재하고요. 상장일과 상장 규모는 아직 결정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띠디추싱은 미국에 이어서 홍콩에서도 상장 가능성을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그래서 띠디추싱은 최근 코로나십구 이후로 사업이 반등하면서 아이피오 개혁 계획에 박차를 가하고 있고요. 상장 전에 그 자금 마련을 위해서 리볼빙 대출을 통해서 십오억 달러를 이미 조달한 상황이라고 합니다. 네, 일곱 번째 소식은 게임 관련된 소식인데요. 어, 위메이드와 액토즈 소프트가 지금 붙었어요. 네, 액토즈 소프트는 어, 우리나라에서 창업된 그, 그 기업이지만 어, 중국의 셩따, 지금 셩취로 이름이 바뀐 중국 최대 게임사에게 매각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꾸어하이빈이라고 하는 어, 중국 분께서 지금 액토즈 소프트의 대표로 되어 계시고요. 그다음에 위메이드라는 기업은 뭐 누구나 다 잘 아시는 그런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게임 상장사죠. 예, 이 그 액토즈가 위메이드가 중국의 롱화라고 하는 그룹과 체결한 미, 미르의 전설. 미르의 전설은 그 위메이드가 어, 만들었고 중국에서 굉장히 어, 영업 실적이 좋은 그런 게임의 브랜드 이름입니다. 그래서 미르의 전설 투의 피씨 클라이언트 서비스 그리고 사설 서버 양성화 권한 부여, 계, 부여 계약이 위법한 계약이라고 민형사적 조치를 예고했고, 위메이드 측은 어, 어, 액토즈 소프트에서 얘기한 것처럼 그런 그 어떤 뭐 불법적인 그런 요소가 있는 계약은 아니다라고 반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액토즈는 위메이드가 지난 칠 일 롱화그룹의 홍콩 소재 법인인 르네상스 투자관리회사와 체결한 미르의 전설 투 계약이 액토즈의 공동 저작권을 침해하고 미르의 전설 투에 대한 그 중국 독점 라이센스에 위반된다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액토즈에서는 올해 일월 서울고등법원에서 미르의 전설 투에 관해서 액토즈와 그 다음에 셩따의 어, 자회사인 란샤 측 사이에 이천이십일 년, 이십칠 년 체결된 에스엘에이 소프트웨어 그 라이센스 계약 연장이 유효하다고 봤다는 점을 근거로 해서 그 지금 그 위메이드를 압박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결국에는 미르의 전설이라는 좋은 아이피를 어, 이 셩따 계열, 셩따의 자회사인 란샤와 또 다른, 어, 한국 내 상장사인 액토즈 소프트가 위메이드의 그 아주 좋은 아이피인 미르의 전설을 독점하고 싶은 겁니다. 예, 그래서 그 어쨌든 그 에스엘에이라고 하는 소프트웨어 라이센스 계약의 에스엘에이인데요. 에스엘에이 연장 계약이 유효하게 존속하는 이상 위메이드는 이 판권을 다른 회사에 팔 수 없다는 거죠. 예, 그래서 그 액토즈는 공동 저작권자로서, 어, 해당 계약 체결과 관련해서 보유 권한의 근거에 위메이드 측의 여러 가지 그 반대 의사를 밝혔음에도 불구하고 위메이드가 액토즈와의 어떤 형식적인 협-, 협의조차 거치지 않았다고 지금 덧붙인 상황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위메이드는 뭐 이미 계약상으로 분쟁 해결 법원인 싱가포르 중재에서 그 과거에 위메이드와 셩따 사이에, 중국 사이에 에스엘에이가 종료됐다고 명확하게 판단했기 때문에 기존의 셩따와 액토즈 계약은 위메이드에겐 아무런 행위 제한을 할 수 없는 그런 법적 근거가 형성되어 있어서 어, 지금까지 다른 라이센스 계약도 적법한 계약이 된 것이라고 반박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액토즈와는 사전에 신의 성실에 맞게 협의를 했고 기존 계약보다 어, 훨씬 더 계약금도 많이 주고 수익 배분율에 있어서도 월, 월등히 더 나은 다른 계약을 도대체 어떤 이유로 반대할 수 있, 있, 있겠냐라고 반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어떻게 보면 그 우리나라의 대표적으로 중국에서 성공했던 게임인 그 지금도 좋은 실적을 내고 있는 미르의 전설이라는 아이피를 가지고 우리나라의 그 게임 기업과 중국의 게임 기업들이 그 굉장히 다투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여덟 번째는 그 마지막으로 밀크티 동맹이라는 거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고 오늘 그 브리핑 마치려고 하는데요. 어, 밀크티 여러분들 뭐 좋아하시죠? 그 홍차에 우유를 넣은 음료를 밀크티라고 부르고요. 어, 주로 중국의 남, 남쪽 지역 혹은 뭐 홍콩, 마카오, 그다음에 대만 지역 뭐 이렇게 많이 그 많이 드시는 그런 음료인데, 지금 네티즌들에 의해서 그 반중국 운동이자 민주주의 연대 운동으로서 밀크티 동맹이라는 게 생겼어요. 그래서 원래 어디서 생겼냐면 태국의 한 유명인이, 인플루언서가 지난해 사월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홍콩을 국가로 분류한 이미지를 게시한 것이 발단되었고요. 그런 다음에 이제 중국 네티즌들과 끊임없이 공방전이 일어난 겁니다. 그래서 태국 네티즌은 중국 공산당과 권위주의 정치를 비판을 하고 있고요. 중국 네티즌은 태, 태국 왕실을 조롱을 하면서 맞섰습니다. 예, 양국 네티즌들 사이에서는 그 굉장히 많은 썰전들이 오고 갔고요. 반중 감정을 가진 홍콩과 대만 네티즌들이 가세하면서 어, 더욱 확대된 거죠. 그래서 태국과 홍콩, 대만 이렇게가 편을 먹고 중국 네티즌들과 싸운 겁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중국의 각종 정책이랑 이웃나라와의 영토 분쟁 등을 비판하는 게시물들이 계속 올라왔고, 여기에 이제 해시태그가 붙은 겁니다. 해시태그에 밀크티 얼라이언스, 예, 밀크티 동맹이라는 해시태그를 사용을 했고, 그래서 밀크티 동맹은 어, 이미 그 홍콩과 뭐 대만, 태국 이런 지역들에서는 어, 대표적인 반중국 운동의 키워드로 지금 자리매김을 한 상황입니다. 근데 뭐 밀크티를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홍콩이나 대만 그리고 태국에서 즐겨 마시고 있기 때문에 어떤 문화적 그 공통성을 가지고 반중국에 임한다 이런 뜻이 되면 된 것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밀크티 동맹이 전개했던 대표적인 어떤 그 운동으로는 영화 뮬란의 보이콧이 있었고요. 어쨌든 뭐 시간이 지나면서 이 동맹은 세 나라뿐만 아니라 더 넓은 지역으로 확대가 되고 있습니다. 예, 뭐 세 나라라고 했는데 중국 입장에서는 세, 두 지역과 한 나라겠죠. 아무튼 뭐 어, 기준은 그 서로 다른 것 같고요. 그래서 남중국해를 두고 중국과 갈등이 있는 필리핀, 중국과 국경 분쟁을 벌이고 있는 인도, 이렇게 그 등이 동맹에 관심을 보이고 있고, 인도에는 뭐 인도 문화를 잘 아시는 분들은 들어보셨을 텐데 마샬라 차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근데 이게 결국엔 약간 스파이시한 맛이 난 밀크티입니다. 중, 인도에도 비슷한 문화, 음식 문화가 있기 때문에 어, 인도는 마샬라 차이를 통해서 동맹의 일원임을 내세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밀크티 동맹은 반중 감정만 공유하는 것이 아니라 동남아시아의 민주화의 변화를 추진하는 운동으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얀마 민주화 시위대도 지난 이월 밀크티 동맹의 국제적인 연대를 호소한 바가 있을 정도로 어, 민주화와도 연계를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네, 오늘 여덟 가지 소식 한 번 더 wrap up 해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그 바이든 정부에서 미, 어, 중국을 굉장히 타이트하게 압박을 하면서도 기후 협력에서는 중국과 어, 함께 하겠다 이런 기조를 보이고 있고, 그 기후, 어, 이분이 정확하게 타이틀이, 어, 기, 예, 케리 특사가 기후 특사죠. 예, 미국의 기후 특사가 셰지안화라고 하는 중국의 기후 관련된 최고, 어, 관련자를 만나러 중국에 방문한다는 얘기 말씀드렸고요. 알리바바의 삼조 원의 벌금형이 내려졌죠. 반독점법 관련해서 반독점법 위반 행위로, 어, 삼조 원의 그 벌금을 받았는데, 이것이 비단 알리바바라고 하는 기, 기업뿐만 아니라 창업자인 마윈이 그 항저우에 세운 후판대학교의 신입생 수업이 지금 중단되었을 정도로 마윈 개인이, 어, 손을 댄 일들에게도 영향을 미치고 있다고 합니다. 어, 가전제품에도 반도체 부족으로 뭐 가격이 인상한다든지 생산에 체질, 차질이 생긴 부분이 존재하고 있고요. 코로나 이후에, 어, 그 Z세대, 중국의 구십 년도 이후에 태어난 세대들의 화장품 소비 생활이 물건을 선택하는 기준이나, 어, 물건을 사는 방법 등에 있어서 많은 변화가 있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중국의 대표적인 그 공유 자동차 서비스, 뭐 택시도 잡을 수 있고 일반 차량도 잡을 수 있는 디디추싱이라는 앱이 지금 그 미국의 상장 신고서를 냈다고 하고요. 액토즈와 위메이드 갈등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반중 그리고 민주 동맹인 그 밀크티 동맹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네, 오늘도 아침부터 고생 많으셨고요. 그, 어, 저도, 저는 이번 주에도, 어, 오전 여덟 시에 여덟 가지 중국 소식으로 여러분들 지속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좀 비 소식이 있는 것 같네요. 네, 우산 꼭 챙기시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새로운 한 주 힘차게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